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23일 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4,100만 원을 돌파하면서 2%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얼마나 가까이에 왔는지는 일부 관련자를 제외하고는 일반인들은 두고 봐야 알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명확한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강세 흐름 쪽에 편향이 된 분위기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동시에 추가적으로 세계 정세가 불안정해지면서 금과 동시에 비트코인을 하나의 독립자산으로서 고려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 투자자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속에서 XRP를 포함해서 주요 알트코인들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만약 이런 상황에서 정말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그렇게 되면 이러한 암호화폐 상승장이 더욱더 강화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 힘을 얻지 못하고 다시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하시면서 모니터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XRP의 경우에는 에그레그는 XRP의 가격 움직임을 red flag, wicking, ranging, 그리고 강세로 나누고 강세 지점에서 XRP가 확실히 포지셔닝을 하게 되면은 1.4달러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XRP의 경우 10월 9일부터 10월 19일까지 ranging 구역에서 거래가 되었지만 최근 3일 동안 강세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1.4달러로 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술적 분석을 신뢰하시기보다 참고하실 수 있도록 공유드렸습니다. SEC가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크리스 라센에 대한 기소를 취하하면서 리플에게 기관 판매와 관련한 리플의 섹션 5 위반에 대해서 적절한 구제책이 무엇인지 기업 측과 논의 및 협의를 위해서 리플 측에 11월 9일까지 브리핑 일정을 제안해 달라고 요청했던 것 기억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 11월 9일을 두고 또 말이 많은가 봅니다. 즉 11월 9일 이전에 SEC와 리플이 합의를 이루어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루머인데요. 이러한 견해에 대해서 유명한 투자가 린다 존슨은 힌먼 이메일 공개로 인해서 SEC가 이미 협상력을 잃었기 때문에 리플이 그들이 원하는 조건으로 100% 합의를 위한 조건으로 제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공유드렸던 제레미 호건 변호사의 의견대로라면 SEC는 이미 항소해서 14%의 승률, 그 안에서 다양한 변수를 생각하면 약 3% 승률밖에 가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SEC가 만약에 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용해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리플과 합의 쪽으로 방향을 틀 것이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어떤 조건에서 합의를 진행하느냐를 두고 리플과 앞으로 암호화폐 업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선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린다 존스 같은 경우에는 힌먼 이메일 공개를 이유로 리플이 원하는 조건을 100% 담아서 SEC와 합의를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견해를 밝혔지만 사실 협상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이 원하는 것만 담아서는 타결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녀의 의견은 너무나 낙관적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현실적으로 이 소송은 합의든 뭐든 이미 끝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보는 시각이 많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합의를 통해서 완연한 마무리가 XRP의 남은 분란을 위한 키가 될 것이라는 것은 구독자분들께서도 모두 기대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 폭스 비즈니스 수석 특파원 가스파리노 기자가 노골적으로 제이 클레이튼 전 SEC 위원장을 옹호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XRP 커뮤니티에 맞서서 멍청한 음모론에 불과하고 근거가 너무 빈약해서 대응할 필요도 못 느낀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면서요. 차라리 XRP를 50센트로 개명하는 것이 어떠한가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기자도 개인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의견을 갖고 있을 수는 있지만 저런 식의 비난은 건전한 비판이 아닌 애들 말장난에 불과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초기 이더리움 ICO 관련자로서 이더리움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이더리움 관련 측들의 공격을 받았었던 그런 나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스티븐 네레이오프 역시 찰스 가스파리노가 SEC의 부패한 공무원들의 신원을 보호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향후 이 사건은 언제든지 수면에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기사가 많지가 않아서 간단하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